자, 시작해봅시다. 유월, 아, 유월이란다. 시월 이일, 이제 와일드카드 삼 차전 세 경기 분석 방송이랑, 유럽 축구는 제가 예시표, 그냥 뭐 요약표 하나 띄워놓을게요. 그거 보고 참고하십시오. 경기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첫 경기가 많아서 분석하는 게 크게 의미는 없을 수 있어요. 오늘 같은 경기는. 자, 먼저 야구부터 갈게요. 야구 클리블랜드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세코니 나오고 디트로이트는 플라우티 나와요. 양 투수 다 불안한 점이 좀 있는 투수예요. 먼저 세코니는 이 투수가 좋을 땐 엄청 좋고 안 좋을 땐 안 좋아요. 그 이유가 이 투수 구속이 평균이고 회전수 살짝 좋아요. 한 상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안에 듭니다. 저런 좀 어중간한 구위 가진 투수들이 보통, 잠시만요. 요거 하나 제가 보내드리고 시작할게요. 슈퍼노바님. 잠깐만, 슈퍼노바님 연장 안 하셨어요? 아, 보내줬죠. 그러니까 이걸 왜 또 보내? 아, 이번 주까지 신청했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자, 세코니, 아이씨, 오리스 이 타점, 저, 씨, 아, 짜증나네. 네, 일주일 더 드릴게요. 자, 다시 시작할게요. 세코니가 저렇게 그 기복이 심한 데는 제 구속이랑 구위 자체가 좀 어중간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어중, 살짝 좋긴 한데 어중간해요. 강타선 만나면은 쳐맞아 넘어갑니다. 제 주 레파토리가 그 하이패스트볼이거든요. 근데 그게 좀 강타선 만나면 넘어가고 그 약한 타선 만나면은 대부분 다 이제 플라이볼로 다 잡힙니다. 디트로이트 타선이 어떻나요, 요즘에? 좀 안 좋죠. 안 좋아요. 그래서 충분히 저 구위면은 디트로이트 타선은 좀 막을 가능성이 조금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플라우티 얘도 기복이 심합니다. 기복이 심해요. 어, 기복이 심한데 이 투수는 구속도 평균 이하고 회전수 그냥 평범해요. 모든 지표가 다 평범해요. 특출나게 좋은 게 거의 없습니다. 뭐 포볼 허용률이 살짝 그냥 뭐 양호 한 편 정도? 그리고 공도 포심, 커브, 슬라이더 딱 세 종류 쓰리 피치 던집니다. 나머지 한 두 개 더 던지는데 그거는 비중이 오 퍼센트 채 안 돼요. 합쳐서. 쓰리 피치가 조금 단조로움이 있어요. 충분히 공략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플라우티는 우투수죠.
근데 세콘, 아, 그 클리블랜드는 타선들 보시면 전부 다 좌타자 아니면 스위치 타자입니다. 우타자들이 있긴 있는데 한 세네 명이 보통 일할 때, 대부분 일할 때라고 보시면 이할 치는 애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좌타자랑 스위치 타자로 타선을 꾸미는데 플라우티가 좌타자한테 되게 약합니다. 휘비 일 점 사오예요. 좌우타자 상대 비중은 팔십이 이닝 칠십팔 이닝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포볼 허용률이 두 배가 넘게 차이 나요. 좌타자한테 되게 약하다. 그 말은 클리블랜드 타자한테 조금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높다고 봐요. 더군다나 플라우티는 직전 두 경기가 마지막에 연패 빠지고 뭐 가을 야구 간다고 가니 못 가니 하면서 플라우티가 계속 나왔는데 두 경기 던졌고 클리블랜드전에 구 점 일 이닝 사 자책점. 삼 연속으로 클리블랜드 전 이제 등판하는 거예요. 눈에 익었겠죠, 클리블랜드 타자들이. 그런 점이 조금 불안합니다. 불안하고 세코니도 직접 마지막 경기 사 이닝 사 자책점이에요. 그죠? 그리고 좀 안 좋아요. 그리고 디트로이트도 세코니 충분히 분석하고 나왔을 겁니다. 제 어떤 식으로 던지든지. 힘 있는 타자들이 있어요. 라일리 그린이 좌타자죠. 세코니 우투수죠. 그런 부분이랑, 그리고 세코니가 무엇보다 가을 야구에 나온 적이 있긴 한데 재작년에 애리조나 소속으로 이 이닝 동안 던진 게 답니다. 실질적으로 처음으로 선발 등판하는 거고 또 삼 차전이잖아요. 지면 떨어지는 거예요. 부담감 엄청나겠죠. 그런 면에서는 플라우티가 좀 더 경험은 많아요. 다만 작년에 다저스 소속으로 이십이 이닝 동안 십팔 자책점이었어요. 가을 야구 엄청 안 좋았죠, 쟤도. 근데 제 다른 가을 야구에 잘 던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못 던진다고만 장담할 수, 단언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경험적인 측면에서 디트로이트 플라우티 좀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플라우티 클리블랜드 좌타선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세코니도 일 회에 조금 위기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세코니는 홈에서 방어율이 더 안 좋아요. 사 점 칠팔입니다. 원정 삼 점 칠오인데 플라우티도 원정이 좀 더 안 좋고, 여러 개로 해봤을 때 이 경기 한쪽으로 one side로 하게 가진 않을 겁니다. 비슷하게 갈 거예요. 오늘 경기도 일 대 일로 가다가 팔 회 말에 이제 오 점인가 냈죠. 그래서 클리블랜드 이겼는데 아마 이번 경기도 삼 차전은 더 치열할 거예요. 일, 이 점 차 정도 예상하고, 뭐 양 투수들이 아마도 길게 못 갈 가능성이 좀, 좀 더 높다고 보고 있고, 이 경기 오버 쪽으로 칠 점 오라면 오버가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양 투수가 그렇게 길게 갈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디트 저도 쉽게 지진 않는다.
이렇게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컵스와 샌디에고. 컵스는 타이온, 샌디에고는 다르비슈. 자, 타이온 마지막에 엄청 좋았어요. 세 경기 연속으로 큐에스 엄청 좋았고, 이십이 년도에 한 번 나가봤습니다. 그 포스트 시즌에 양키스 소속으로 사 점 일 이닝 삼 자책, 뭐 크게 안 좋았죠. 그래서 얘도 가을 야구 경험이 크게 없다라고 봐야 되고, 다르비슈는 좀 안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다르비슈는 최근 세 경기에서 전부 다 오 이닝 이하. 얘 뭐 하드힛 비율 되게 양호한데도 이상하게 조금 많이 맞았어요. 방어율도 그렇고 평균 타구 속도도 되게 좋거든요. 운이 안 따란 면이 조금 있어요. 있고, 다르비슈는 최근 두 시즌에 이십사 년, 이십이 년도에 가을 야구 갔는데 잘 던졌습니다. 삼십팔 점 일이 이닝 동안 십일 자책점. 방어율 한 이 점 오 점 돼요. 저 정도면은. 저 선수는 큰 경기에 좀 강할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 구종 자체가 너무 다양합니다. 지금 일곱 개 정도 던지는데 대부분 수준급으로 던져요. 뭐 어떤 뭐 분석 보면은 다르비슈가 뭐 열한 개 구종 던진다고 하는데 그걸 뭐 커브를 뭐 네 종류로 나누고 막 이렇게 억지로 붙이면 열한 개 정도 던지겠더라고요. 근데 한 일곱 개 정도 던지고 웬만큼 잘 던진다. 그리고 이 투수는 원정이 되게 안 좋아요. 칠 점 이육이고 좌타자한테 너무 안 좋습니다. 일 점 사육이에요. 그 휘비. 우타자는 영 점 구사인데, 근데 컵스는 좌타자한테 엄청 강해요. 아, 좌, 우투수한테. 왜냐하면 좌타자들이 피씨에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카일 터커 이런 애들 전부 좌타자가 강타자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타격 상성은 컵스가 좀 더 좋고, 그죠? 근데 타이온도 지금 포스트 시즌 경험이 거의 없고, 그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우타자한테 좀 약해요. 그리고 반경기에 약하다. 그렇게 보면 이 경기는 어, 타이온도 무조건 잘 던진다고 볼 수 없고, 아마도 육 회까지 거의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육, 칠. 그럼 불펜 싸움인데 불펜 가면 컵스가 안 될 거예요. 다 샌디에고는 이번 칠월달 마감 기간 때 불펜으로 다 때려박았습니다. 오늘도 불펜의 힘으로 이겼죠. 수아레즈, 뭐 에스트라다, 그 안에 뭐 셀비, 밀러까지 해가지고 다 때려박았어요. 이 내일 경기도 아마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선발은 그래, 컵스가 살짝 앞서고 타격 상성도 컵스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샌디한테 좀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샌디 역배기 때문에 샌디 프렌에 어, 언더 쪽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요거 바람이 변수긴 한데 또 칠 점 오 기준점인 거 보면은 바람이 또 안쪽으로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언더 쪽으로, 솔직히 언더 오버는 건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언더는 가지 마세요. 힌트 드렸어요. 두 번째, 자, 이 경기 이제 재밌죠. 이 경기. 자, 슐리틀러와 얼리 나와요. 보스턴이 지금 얼리 신인 투수예요. 신인 투수를 선발로 냈습니다. 신인 투수를. 그만큼 지금 선발 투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크로셰랑 뭐 오늘 나왔던 베요 제외하고는 나올 선발이 원래는 뭐 뷸러도 있었고 저 더스틴 메이도 데려왔고 그리고 테너 하우크 얘도 부상 복귀해야 되는데 다 실패했죠. 뷸러는 팔았고 메이도 조금 아프고 그래서 얼리가 나왔는데 얼리가 시즌 네 경기 던졌습니다. 네 경기. 애슬레틱스, 애슬레틱스, 템파베이, 디트로이트 요 네 명, 네 경기 던졌어요. 대부분 오 이닝, 오 이닝, 뭐 사 점 일, 오 이닝 잘 던졌어요. 잘 던졌는데 템파베이는 좌투수한테 엄청 약한 팀이고 디트로이트도 저 당시 때 방망이가 뭐 거의 뭐 맨유 골 넣는 수준 득점력 정도밖에 안 될 때였고 애슬레틱스는 좌투수보다 우투수한테 좀 더 강한 팀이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삼 차전인데 이거 elimination 그건데 양키스 타선은 좌투수 상대로 오피에스가 일 등입니다. 칠백구십칠, 영 점 칠구칠이에요. 그래서 여태까지 만났던 타선과는 조금 달라요. 거기다가 무게감이 엄청 차이 나겠죠. 여태까지 나왔던 내기는 시인의 패기로 던졌는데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일 회부터 실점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슐리틀러, 얘 최근 두 경기 되게 좋았어요. 두 경기에서 십이 점 일 이닝 일 자책점. 그런데 이 투수도 방어율 좋은데 이 또 공이 일단 빠르죠. 구십팔 마일. 그리고 회전수가 이천사백삼십육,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선수고, 다만 이 투수는 직구 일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심이 오십오 퍼센트고 나머지 변화구 던지는데 체인지업이랑 스플리터 이런 오프 스피드 볼이 없어요. 되게 단조롭습니다. 완급 조절이 안 돼요. 그냥 직구로 찍어 누르는 투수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경기에서 보통 가을 야구에선 저런 구위형 투수들이 오히려 더 잘 통해요. 그런데 경험이 없는 구위형 투수들은 제구가 날릴 경우에 대량 실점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 경기 전 얼리는 조금 무너질 확률이 좀 높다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얼리는 지금 좌투수인데 양키스가 좌투수 너무 강해요. 양키스는 어, 볼피, 저지, 스탠튼이 우타자예요. 거기다가 이제 골디, 골디까지 우타자인데 골디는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고, 대부분 우투수가 나오면 볼, 두, 두 명 빼고는 전부 다 좌, 좌타자로 도배합니다. 근데 좌투수가 나오면 다섯 명 좌타자 혹은 네 명 좌타자, 사 대 오 정도로 배치를 해요. 그래서 얼리가 뭐 좌타자들은 웬만큼 상대하겠지만 좌타자한테 휘비 영 점 칠일이에요. 우는 일 점 이팔인데 좌타자 좀 강한 편인데 뭐 좌타자를 좀 넘어갔다 해도 저지랑 스탠튼에서 되게 걸릴 막막할 겁니다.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얼리는 조금 힘들지 않나 싶고, 슐리틀러 또한 요 저 단조로운 투구로 보스턴도 집중력이 엄청 올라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다만 근데 보스턴은 그 로만 앤서니가 좌타자인데 빠졌어요. 부상으로. 그 자리를 지금 일본인 타자 요시다 마사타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최근 컨디션 좋습니다. 요시다는. 그래서 조금 장타력이 조금 딸리죠. 그래서 지금 보스턴의 좌타자라고 하면 듀란이랑 요시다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대 타격 상성으로 양키스가 유리하다. 그리고 경험적인 측면에서도 얼리보다 슐리터가 좀 더 낫다. 오 보면 양키스 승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죠? 그런데 슐리틀러도 마냥 안정감 있게 던질 것 같진 않고 너무 단조로운 투구 패턴이라서 어느 정도 점수를 줄 것 같아. 이 경기는 양키스 승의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야구는 끝났고 축구 봅시다. 어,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제가 잠시만요. 축구는 자, 너무 많아서 둘, 셋, 넷, 야구 빼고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경기네요. 열한 경기 제가 들고 왔고, 여기서 제가 이제 조합해서 넣었어요. 그냥 뭐 쉽게 뭐 설명해드리자면 뭐 키우와 크리스탈 이 경기 언더 보는데 크리스탈이 최근에 좋아요. 저 감독 독일에 있던 감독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뿌리를 완전히 내렸고, 요즘에 그 저 감독 그 글라스너였나요? 저 감독 맨유 간다는 소리 있어요. 근데 맨유 가면 또 망하겠죠. 맨유도 감독 계속 바꿔가지고 오히려 선수 영입도 이상해지고 좀 애매합니다. 근데 크리스탈은 기본적으로 공격을 막 잘하는 팀은 아니에요. 보통 경기 기록지 보면은 대부분 점유에서 밀립니다. 그런데 역습 상황에서 되게 다이나믹하게 빨리빨리 올라가고 뚝배기 골 많고요. 그리고 뭐 코너킥 상황에서도 이제 피지컬로 밀어붙여가지고 골 넣는 경우도 많고 탄탄하게 수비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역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더 좋은 팀인데 키우랑 크리스탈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키우 이제 영혼의 텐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크리스탈 상대로 비기자 이거 걸 거거든요. 그럼 크리스탈도 골 넣기 쉽지 않아요. 쟤들 뭐 개인기가 되게 뛰어난 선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뭐 올리세 있고 자아 있고 뭐 이럴 그 에제까지 있고 했을 때는 한두 명이 제끼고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뚝배기 축구하고 탄탄하게 수비했다 역습하고 그게 단데 역습할 상황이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이 경기는 그래서 언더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고, 라요와 스캔디아 체급 차이가 좀 나죠. 저 스캔디아 제 보니까 북마케도니아 그 팀인 것 같은데 라요는 그래도 사 대 리그 팀이고, 근데 라요 요즘에 축구하는 거 보시면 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존나게 골 못 넣습니다. 쟤들 계속 공놀이 하고 있어요. 중간에서 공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그래서 이것도 언더. 라요 이긴 이기겠죠. 이긴 것 같은데 뭐 스캔디아가 어떻게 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체급 차이라는 거 무시 못하게 라요 승에 언더 쪽으로 보고, 야겔로와 함룬스파. 함룬스파 보니까 쟤는 조금 뭐 동네 야구 그 정도 수준이더라고요. 야겔로가 웬만하면 이기지 않겠나 싶고, 링컨 레드도 쟤들 그 거기죠. 지브롤터 스페인에 붙어있는 끝에 붙어있는 그, 그 지중해 나가는 길목에 있는 도시국가 그쪽 애들인데 뭐 다 벗겠죠. 지린스키는 그래도 제 그 유고 슬로베니아 그쪽 반도에 있는 어디고 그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그쪽 동네죠. 그쪽에 있는 애들은 대부분 공 좀 잘 찹니다. 그래서 제, 여기도 조금 체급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경기는 드린스키가 좀 많이 유리하지 않겠나 싶고, 로잔스포랑 브레이다는, 브레이다 얘는 아이슬란드인데 얘들 집 나오면 좀 못 차요. 보통 점수도 많이 못 내고 계속해서 텐백 쓸 거고, 로잔스포 이쪽에 일 같고, 노아랑 리에카 이 경기는 배당이 노아가 정배당인데 리에카가 결코 꿀릴 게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리에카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로마와 릴.
로마가 아마 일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이건 느낌이 와요. 로, 로마가 뭐 이 대 영은 아니고, 로마도 지금 공격 작업이 조금 원활치는 않아요. 지금 디발라가 있어야지 로마는 좀 창의적이고 뜬금골도 나오고 하는데, 디발라가 없으면 진짜 뭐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꾸역꾸역 우당탕탕 골 넣고 한 골 지키는 그런 그림으로밖에 그려지진 않아요. 그리고 풀젠과 말메, 이것도 뭐 체코랑 스웨덴이죠. 또 뭐 풀젠이 홈에서는 좀 유리하지 않겠나 싶고, 볼로냐 프라이부르크, 이태리랑 독일인데 볼로냐 축구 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탄탄합니다. 수비 되게 빠듯하게 하고요. 그래서 프라이부르크가 뭐 공격은 프라이부르크가 위주 역습 뭐 그 주도권을 잡고 할 건데 골은 볼로냐가 좀 넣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여요. 볼로냐 승에 언더. 그리고 뭐 파나티나이코스랑 고헤드는 제가 보기에는 저 그리스 저 팀은 고헤드보다 좀 수준이 높은 팀이에요. 고헤드 너무 어려요, 애들이. 이십 세부터 이십삼 세 사이에 대부분 있고, 여기 파나티나이코스는 유럽 리그에서 조금 한가닥 했던 애들이 마지막에 조금 정착하는 그런 느낌이 좀 많아요. 옛날에 히바우두라든지 이런 애들이 저쪽에 많이 있었어요. 날씨도 좋고, 그죠? 올림, 그, 그, 그 챔피언스 리그 자주 나가고 하니까 저기에 조금 이름값 있는 선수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홈에서 파나티나이코스가 유리하지 않나 싶고, 피오렌티나와 시그마, 저거는 체급 차이 좀 납니다. 피오렌티나 최근에 골을 참 못 넣고 있긴 한데 전 이탈리아 축구를 되게 높이 쳐요. 유럽 대항전 나가면은 이탈리아 축구들 하는 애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경기도 피오렌티나 일 같습니다. 언더 쪽으로. 그리고 자, 다 했고, 축구는 뭐 분석이라 할 게 뭐 리그 들어오면 이제 제가 뭐 언더 오버 쪽으로 분석할 게 있고, 그리고 뭐 나중에 한 열 경기 정도 하고 나면은 좀 분석할 게 많은데 지금은 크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유럽 대항전은 요 정도로 제가 오늘 분석은